독감이어야 하는데 안타깝네요. 독감이 아니어서.
어, 이 냄새 그 냄새인데.
안타깝네.
간니닌니 다이어리.
닌니야, 일어나. 유유. 닌니가 겨울만 되면 잔병치레가 많습니다. 늘 감기를 달고 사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뭔가 내 발이 계속 쓸어버리는 것 같아.
언니, 아프지 마. 나랑 놀아야지. 소미도 걱정되나 봐요. 죽을 써줄 걸 그랬나?
아무 맛도 안 나.
열도 있고. 게다가 학교에서 넘어져서 무릎까지 까져있는 닌니. 아이고, 엉엉유유. 우리 소미가 핥아줍니다. 이크. 거울 보며 머리 단장 중인 닌니. 몸은 아파도 거울 보는 걸 잊지 않아요. 닌니야, 아프지 마. 아, 요즘 독감이 유행한다는데 독감 예방 접종을 맞긴 했습니다만 걱정이 태산이에요. 학교 가기 전에 병원에 들르기로 했습니다. 학교 갔다가 계속 아파서 조퇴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팍팍 들어서 아예 학교 등교하기 전에 병원으로 고고싱 했죠. 메롱메롱 셀프 메롱을 선사하는 닌니. 근데 얼굴이 살짝 부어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아이고, 왜 이리 잔병이 많은지 다 이 엄마가 못 챙겨줘서 그런 것 같아서 미안할 따름이죠. 열을 재고 목안을 보는데 아이고, 목이 많이 부었대요. 그리고 콧속도 많이 부었다고 합니다. 귀는 다행히 중이염은 없었습니다. 콧물 셩셩 빼주고 아이고, 닌니 콧물 쫙! 편도도 부었는지 확인하고 닌니 표정 어쩔! 다행히 독감은 아닌 것 같다고 하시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목감기약 처방받으러 약국에 왔는데 이 녀석 먹을 걸 사달라고 하는 줄 알았더니만 마스크를 집네요. 어우. 닌니 학교 잘 다녀와요. 그리고 제발 좀 아프지 마요. 일주일 아팠다가 일주일 괜찮았다가 또 일주일 아팠다가를 반복 반복. 귀염귀염한 귀마개 끼고 귀염뽀짝한 하루 보내야 돼요. 닌니 하트 뿅뿅.
가은아, 어디가 아파?
네? 목 아프고 눈이 건조하고 열도 나.
음, 열도 나? 어, 놀 때는 하나도 안 아픈 것 같다고.
참고 노는 거지.
네? 뭐, 뭐, 뭐 먹었어, 아까?
아까 열을 쟀는데 삼십육 점 육인 거예요.
네.
근데 아까 엄마한테 삼십칠 점 이야 했는데 다른 적 재보니까 삼십칠 점 이였고 또 다시 여기 재보니까 삼십칠 점 일이었어요.
음. 거의 열이 없는 겁니다, 그건.
있는 거지.
이번엔 간니입니다. 유유. 아주 그냥 이 녀석들 돌림병도 아니고 왜 이래. 학교 끝나고 집에 왔는데 미열도 있고 몸이 여기저기 많이 아프다고 하고 자꾸 졸립다고 해서 바로 병원을 왔습니다. 오전에는 닌니, 오후에는 간니. 어이쿠. 간니가 지금은 웃고 있지만 사실 학교 오자마자 집에서 완전 뻗어 있었어요. 학원도 다 패스. 아이고 속상하다 속상해. 아주 그냥 두 자매님들 병원을 아주 그냥 무슨 편의점 들리듯이 들락날락 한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엉엉유유. 간니는 제발 독감이어야 한다고 우기는데요. 왜냐고요? 그럼 학교랑 학원 며칠 쉴 수 있다는 이유. 으이크.
독감이어야 하는데 안타깝네요. 독감이 아니어서.
어? 이 냄새 그 냄새인데.
안타깝네.
이 냄새 그 냄새예요. 치과에서 충치 치료해가지고 이갈 때 나는 냄새.
여기서 잠깐. 우리 닌니 착하게 술이 많은 그리고 게다가 두꺼운 알약을 먹고 있어요.
가은아, 닌니는 지금 알약 먹어요. 어.
나 아직 어리잖아.
하나, 둘, 셋.
바로 직전까지는 가루약 먹었던 닌니. 장하다 닌니, 분발해요 간니.
예비 중학생 간니는 물약을 먹고, 그치, 가루약. 초등학교 이제 삼 학년 올라가는 닌니는 굵은 알약을 먹고. 뭐하니?
그리고 제발 아프지들 말아라 이 녀석들아. 남은 알약을 목을 잡아당겨 먹고 있습니다. 간니야 본받아요 좀. 과자만 먹지 말고. 요즘 정말 감기랑 독감이 기승을 부려요. 아무쪼록 우리 니블 여러분 건강한 겨울 보내셔야 돼요. 늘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